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방금 실버 레벨 달성 조건을 모두 채웠습니다. 이제 어떻게 되는지 라이브처럼 한번 녹화를 합니다. 누적 수익이 오만 포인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우선 이 분이 지나가고 있고요. 네, 일 대일 안내가 왔고요.
네, 한 거의 삼 분 걸려서 실버 레벨 달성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거 아마 시스템상 자동일 겁니다. 이제 이게 애드픽이 좋은 점인데요. 지금은 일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이 분이고요. 파트너로 된 것도 감사하고 브론즈 레벨, 그러니까 동메달이죠. 동메달을 거쳐서 은메달까지 왔네요. 이제 이렇게 선물을 주셨다는 거고요. 이쁩니다. 이쁘네요. 이거 하기 위해 일요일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삼십이 분입니다. 실버입니다. 실버. 감사합니다. 보관함에서 어떤 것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음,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밤을 샜습니다. 실버입니다. 이제 앞으로 팔십 전환이 남았네요. 브론즈 레벨도 너무 힘들었는데 실버 레벨도 힘드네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상에서 등급업은 항상 힘든, 힘듭니다. 이상 진수최였고요. 아주 아주 감사합니다.